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거 소시지입니다. 소세지. 제가 오늘 햄스터를 깜선 받았습니다. 도대체 깜선이 뭐냐? 깜짝 선물입니다. 엄마가 마트를 갔다 온 뒤 뭔가 있는 겁니다. 열어봤더니 아기 햄스터였어요. 너무 기쁜 것. 세팅을 다 해놓고 지금 토토를 보고 있는데, 여러분 얘 이름은 토토입니다. 토토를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근데 얘가 요즘에 많이 되게 심심해 보여요. 좀 뒤지게 많이 썼어요. 또 아침에 돌아다닐 거면서 뭘 또 자. 너무 귀여워. 얘는 딴 데를 봅니다. 자라 같아. <laughs> 졸려온가 봐요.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돌려놓고 우리 토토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